혹시 어, 나중에 집에 와서 찾아보세요. 우리 책에 이십 쪽에 있습니다. 이십 쪽에 총체적 모형에 대해서 자세히 써 있습니다. 제가 정리할까 봤는데 책을 보니까 아주 잘 써 있던데 이십 쪽에 있습니다. <laughs> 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자, 총체적 모형 다시 한번 정리할게. 정리 안, 나중에 안 해드릴 겁니다. 요걸로 끝내겠습니다. 자, 총체적 모형 하면은 생활 습관 있었고, 또 인체 생리 있었고, 그 다음에 환경 있었고, 그 다음에 보건의료 체계 있었습니다. 보건의료 체계, 보건의료 시스템. 자, 생활 습관. 이 중에서 제가 말하는 게 어디 속하는지 얘기해 보세요. 어, 음, 소비 패턴. 소비 패턴. 어, 생활 습관에 속합니다. 소비 패턴. 내가 어디다가 소비를 하느냐, 먹는 거에 소비를 하느냐, 운동하는 데 소비를 하느냐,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가 활동은요? 여가 활동. 생활 습관에 속합니다. 여가 활동, 생활 습관에 속해요. 그리고 아까 뭐도 여기에 속하냐면 운동, 이런 것들도 생활 습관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유전적인 거 어디 속할까? 유전적인 거, 유전. 예, 인체 생리에 속합니다. 유전. 자, 물리적인 환경 어디 속할까? 물리적인 환경. 물리적인 환경은 뭐 이런 거지. 조도, 그 다음에 먼지, 이런 것들 물리적인 환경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여기에 속합니다. 물리적 환경. 그리고 아까 제가 심리적 환경 어디에 속한다고 그랬어요? 예, 환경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사회적인 환경은 어디에 속할까? 사회적인 환경. 사회적인 환경이라는 거는 내가 일상, 이, 그 뭐 사회생 하는 거의 그 환경입니다. 사회적인 환경 어디에 속할까요? 응? 사회적인 환경. 여러분들도 여기 나와서 하는 걸 일단 사회생활 하는 거잖아요. 그 사회적인 환경 어디 속할까요? 음, 환경에 속해요. 사회적 환경. 아, 환경은 셋으로 나누는구나. 물리적 환경, 심리적 환경, 사회적 환경. 이렇게 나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아까 보건의료 체계는 예방, 그 다음에 치료, 또 하나 집어넣으면 뭐 집어넣을까? 예방, 치료, 또 뭐? 재활. 그렇지. 요 요소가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예방, 치료, 재활. 이게 보건의료 체계 시스템에 들어간다. 그래서 예방 위주로 가는 나라가 있고 치료 위주로 가는 나라가 있고 재활 위주로 가는 나라는 거의 없겠지만 하여튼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보고 쓰는데 재활도 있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우리 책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책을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아. 책에 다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고. 자, 그리고 우리 음, 유인물은 다 정리하고 갑시다. 유인물. 정리 아까 안 한 거 있을 거예요.
자, 이쪽에 학자들의 건강 개념 안 했을 겁니다. 맞죠? 네, 요거 하고 가겠습니다. 위에 어, 보기는 해드렸고, 자, 일 번 환경과 체질 간의 조화. 그래서 체질을 뭘로 얘기했냐면 뭐 네 개의 액체로 되어 있다. 뭐 이렇게도 표현했습니다. 그치? 그래서 네 개의 액체는 뭐 혈, 혈담, 뭐 황담즙, 뭐 이렇게 해서 막 흑담즙 이런 식으로 제시하는 사람 누구세요? 히포크라테스. 히포크라테스. 자, 자신이 특수한 환경 속에서 효과적으로 자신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